안녕하십니까. 한베 국제결혼 전문업체 두물머리 조성웅입니다. 오늘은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차 안에 잠깐 시간이 내가지고 차 안에서 지금 영상을 제가 이제 찍고 있는데, 이 구독자분께서 이제 사연을 보내주셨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사연을 듣고 제가 상담을 해줬습니다. 사연 내용은 그거예요. 아내가 이제 한국으로 입국한 지 이 주 됐는데 베트남에 엄마 보고 싶다고 가고 싶어 한다고 하더라고요. 신랑하고 나이 차이는 한 스무 살? 스무 살 정도? 왜냐면 이제 남성 나이가 한 마흔 초반이고 여자 나이가 스물한 살인가 스물두 살? 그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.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물어봤어요. 어, 아내하고는 어떻게 만났냐 물어보니까 연애 결혼을 한 건 아니고 업체에 결혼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아니 그러면 업체 사장님한테 얘기를 해서 어, 지금 아내가 이러이러한 상황이다 좀 여쭤보시고, 그리고 이제 통역사를 통해서 뭐가 문제인지를 이렇게 대화를 해보면 문제 해결에 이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건데, 이상하게 그쪽에다가 이제 연락이 좀 잘 안 되나 봐요. 그래서 이제 저한테 이제 문의를 줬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뭐 본인 말로는 육 개월에서 한 팔 개월 정도 뭐 교제를 했다라고 얘기를 해요. 그러면 교제를 한 것과 아니면 이 기간을 시간 때우기 식으로 팔 개월, 육 개월에서 팔 개월을 보냈는지는 뭐 본인들만 아는 거니까 제가 뭐 어떻게 이렇게 대답은 확답을 못 드리겠더라고요. 근데 우리가, 저도 제가 뭐 이렇게 일 년 정도 연애를 해보고 결혼을 한 케이스지만, 우리가 이제 연애를 할 때에는 직접 만나고 데이트하고 다양하게, 어, 표현을 하고 했어요. 그리고 이제 뭐 문제되는 것도 없고, 그리고 우리 애기 엄마도 그때 당시 임신 오 개월, 육 개월 차에 이제 한국으로 들어왔을 때에도 뭐 그런 얘기를 저한테 한 적이 없어요. 왜냐면은 저는 아내가 이제 한국에서 편안하게 지낼 수 있, 있, 있도록 제가 이제 주변 환경을 또 그렇게 만들었고, 저희 어머니도 와이프가 이제 한국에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뭐 이렇게 뭐 시월드라든지 뭐 잔소리 이런 거는 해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하고는 정반대되는 상황이니까 제가 이제 물어봤어요. 두 분의 관계가 어떠냐, 뭐 사랑이라든지 믿음이라든지 신뢰라든지 이제 그런 얘기를 하니까 이제 썩 이렇게 명쾌하게 대답이 안 나오더라고요. 아, 뭐 저는 사랑해요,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바로바로 나와야 되는데 약간 좀 생각을 하더라고요. 그리고 약간 또 어? 디테일한 부분에 있어서는 좀 남자들이 좀 미흡한 부분이 있어요. 그 본인도 이제 뭐 번역기 돌려가면서 이제 얘기를 했겠지만, 그냥 뭐 엄-, 딱 남자들이 되게 단순해. 그냥 엄마 보고 싶어서 베트남 가고 싶어요. 이렇게만 알고 있는 거야. 그리고 지금 현재 아내의 상태는 어떠냐 제가 물어보니까 임신한 지 한 삼 개월 정도 됐다고 하더라고요. 임신 삼 개월. 그러면은 임신 삼 개월이면 되게 예민할 때예요. 여자 입장에서 너 이제 주변 환경도 마찬가지고 또 식, 식사 문화, 식, 식사. 내가 베트남 음식을 먹다가 한국 음식을 먹게 되면 뭐 이렇게 민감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국 음식을 안 먹어요. 그리고 베트남 음식을 내가 주문해서 몸이 지금 민감하고 힘든데 내가 요리를 한다? 그것도 쉽지가 않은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또 임신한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또 이제 신경도 날카롭고, 그래서 이제 그 부분 얘기했어요. 아내가 또 이제 남편을 사랑을 하니까 임신을 한 거다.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이런 부분에서 민감해 하지 마시고, 어, 어느 정도 이제 마음, 마음이 안정이 될 수 있게끔 남편이 좀 노력을 또 많이 해주셨으면 아내가 조금 더 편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아내가 심리적으로도 편안해지고, 그리고 육체적으로도 안정감을 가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남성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통역을 했을 때, 번역기로 돌려서 통역을 했을 때 그냥 단순하게 엄마 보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제가 볼 때는 이제 임신 삼 개월 차이기 때문에 이제 신경이 되게 많이 곤두섰을 거예요. 먹는 거서부터 뭐 쉬는 거서부터, 그리고 이제 주변에 뭐 시부모님이 이제 관심을 가져준다 하더라도 뭐 서로 이제 언어가 소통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또 불안해할 수도 있고, 그리고 이제 이런 상황을 이제 뭐 시, 시부모님도 겪어봤고 또 남편도 겪어보니까 이렇게 막 머리에 지진이 날 것 같다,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, 이렇게 너무 이렇게 좀 안 좋게 생각을 하면 또 아내 입장에서는 또 이게 또 불안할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을 이제 시부모님이랑 남편이랑 이렇게 잘 얘기를 하셔가지고 아내가 편안하게 집에서 좀 쉴 수 있게끔 해주시고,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심리적인 안정이 돌아오게 되면 통역사 통해 가지고서는 서로 대화를 해서 어떤 부분이 좀 힘든지, 아니면 이제 임신이 삼 개월이 됐으니까 이런 부분에서 힘든지를 대화를 하면 이제 명확하게 알 수가 있잖아요. 그러면 이제 그때 뭐 도와줄 수도 있는 거고, 아니면 정 힘들면 그래 그러면은 어, 오빠랑 같이 베트남 넘어가자. 그래서 좀 편안하게 집에서 몸조리 좀 하고 뭐 맛있는 것도 좀 먹으면서 영양 보충도 좀 했, 해라. 이렇게 또 해준다라고 하면 이제 여자 입장에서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또 고마워하겠죠. 근데 이제 시부모님도 그렇고 남편도 그렇고 조금 있으면 명절이니까 추석 지나고 가라, 이렇게 또 얘기를 했어요. 근데 이제 지금 상태에서는 이제 아내가 완강하게 베트남으로 가고 싶다라고 하게 된 이유는 뭔가 있다 이 말이지. 그러면 이 부분을 이렇게 두 분이서 잘 해결을 할 수 있게끔 남편이 또 이해도 해주고 또 시간적으로 기다려주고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성혼시킨 그 신부도 마찬가지예요. 남편 따라 이제 한국으로 왔는데 뭐 시어머니가 나이가 있고 하다 보니까 아내가, 아, 며느리가 어떤 음식을 먹는지를 잘 모르니까 또 시어머니도 이렇게 몸이 되게 또 편찮아요. 나이가 많다 보니까. 그래서 이제 요리를 해줄 수 있는 여건이 아니었어요. 그래서 남편도 아 그러면은 어 밥도 잘 못 먹고 어 또 이렇게 막 입덧도 되게 심하고 하니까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. 어떻게 해야 되겠냐 하니까 형이 요리를 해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베트남 요리나 뭐 재료가 형이 뭐 요리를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베트남으로 보내는 게 나을 것 같다. 하지만 그 베트남으로 가게 되면 삼 개월 안에는 다시 또 한국에 들어와야 된다. 왜냐면 또 비자를 또 다시 또, 어, 접수를 하고 다시 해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, 박탈당할 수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베트남으로 넘어가서 한 두 달 보름 정도 베트남 음식 먹고 영양 섭취하고 몸보신하고 해서 지금 이제 한국으로 입국을 다시 했거든요. 지금 이제 한 이 개월이나 이 개월 보름 정도면 이제 출산 앞두고 있는데, 이제 이런 부분이 이제 베트남 신부들한테는 되게 민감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상황이다 이 말이죠. 그러니까 너무 걱정 같은 거 하지 마시고, 남편이면은 아내가 진짜 내 곁에 있을 때 안정감이 들 수 있고 편안할 수 있게 잘 돌봐주는 게 이제 남편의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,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이 때문에 또 먹는 게 별로 없기 때문에 아내가 또 이렇게 힘들어할 수 있겠구나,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서는 이제 뭐 베트남으로 이렇게 보내셔서 아이를 위해서 편안하게 지낼 수 있게끔 이제 남편의 배려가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이제 그 업체, 업체 대표하고 이제 그 통역사 있으니까 업체를 좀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